사랑의 노래 아가. 남자. 나의 사랑 그대는 정말 아름답구려. 베일에 가리어진 그대의 눈은 비둘기 같고 그대의 머리털은 길르앗산에서 뛰어내려오는 염소떼 같소이다. 그대의 이는 이제 막 털을 깎고 목욕한 양의 털처럼 희고 하나도 빠진 것이 없이 가지런하며 앵두 같은 그대의 입술은 정말 아름답구려. 베일에 가리어진 그대의 뺨은 쪼개놓은 석류 같으며 그대의 목은 군인들의 방패, 천개가 달린 다윗의 우아한 망대 같고 그대의 젖가슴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태 노루새끼 같소이다. 날이 새고 어두움이 사라질 때까지 내가 유황산과 몰약산으로 가오리다. 나의 사랑 그대는 정말 아름답고 흠 하나 없구려. 나의 신부여, 레바논을 떠나 나와 함께 갑시다. 아마나산과 스닐산과 헤르몬산에서 내려오시오. 거기는 사자와 표범이 살고 있소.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가 내 마음을 빼앗아 갔소이다. 그대가 한 번의 눈짓과 목걸이의 보석 하나로 내 마음을 훔쳐가고 말았소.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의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그대의 향기는 그 어떤 향수보다 낫답니다. 나의 신부여, 그대의 입술에서는 꿀이 떨어지고 그대의 혀 밑에도 꿀과 우유가 있으며 그대의 옷에서는 레바논의 향기가 풍기는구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는 공개되지 않은 동산이며 나 혼자만이 마실 수 있는 우물이요 샘이라오. 그대는 석류와 같은 각종 아름다운 과일 해너, 나아드, 사프란, 창포와 계피, 온갖 유황목과 몰약과 침향, 가장 좋은 모든 향품과도 같소이다. 그대는 정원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며 레바논 산에서 흐르는 시내랍니다. 여자. 북풍아 일어라, 남풍아 오너라. 내 동산에 불어와서 향기를 날려라. 내 님이 자기 동산에 들어가서 제일 좋은 과일을 먹게 해다오. 아가 5장. 남자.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내가 네 동산에 들어와서 향품과 몰약을 거두고 내 꿀을 먹으며 내 포도주와 젖을 마신다오.
예루살렘 여자들. 친구들아, 먹고 마셔라. 연인들아, 사랑에 취할 때까지 마셔라. 네 번째 노래. 여자. 내가 자면서도 마음은 깨어있으니 내 사랑하는 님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남자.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아름다운 비둘기여, 문을 열어주시오. 내 머리가 이슬에 젖고 내 머리털이 밤 안개에 젖었다오. 여자. 내가 옷을 벗었는데 어떻게 다시 입겠습니까? 내가 발을 씻었는데 어떻게 더럽힐 수 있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님이 문틈으로 손을 내어 밀어 내 가슴이 두근거렸네. 내가 사랑하는 님을 위해 문을 열려고 일어나 문고리를 잡으니 내 손에서 몰약이, 내 손가락에서 향수가 떨어지는구나. 내가 사랑하는 님을 위해 문을 열었으나 그는 이미 가고 없었다. 내가 얼마나 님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했던가. 내가 그를 찾아도 만나지 못하였고 그를 불러도 대답이 없었다. 야경꾼들이 나를 보자 나를 쳐서 부상을 입히고 성을 지키는 경비병들이 내 옷을 벗겨갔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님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 때문에 병이 났다고 말해다오. 예루살렘 여자들. 여자 중에 가장 아름다운 미인이여, 내 사랑하는 님이 다른 사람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그가 얼마나 잘났다고 내가 우리에게 이런 부탁을 하는가? 여자. 내 사랑하는 님은 혈색이 좋고 건장하며 뭇 남성 가운데서도 가장 뛰어난 미남자란다. 그의 머리는 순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고불고불 까마귀처럼 검고 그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아서 우유에 씻은 듯하고 보석이 박힌 듯이 아름다우며 뺨은 향기로운 꽃밭과 향내나는 풀 언덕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으며 몰약이 뚝뚝 떨어진단다. 그의 팔은 보석이 박힌 황금 지팡이 같고 그의 몸은 청옥을 박은 윤나는 상아 같으며 다리는 정금 받침에 세운 대리석 기둥 같고 외모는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잘생겼으며 그의 입도 달콤하여 모든 것이 사랑스럽기만 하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이 사람이 바로 내 사랑하는 님이란다. 아가 6장 예루살렘 여자들.
여자 중에 가장 아름다운 미인이여, 너의 사랑하는 님이 어디로 갔는가? 그가 어느 길로 갔는지 말해다오. 우리가 너와 함께 찾아보겠다. 여자. 내 사랑하는 님은 향나무가 자라는 자기 정원으로 내려가 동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따는구나. 님은 나의 사랑, 나는 님의 사랑. 그 님이 백합화 가운데서 자기 양떼를 먹인다네. 다섯 번째 노래, 남자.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그대는 디르사처럼 아름답고 예루살렘처럼 사랑스러우며 기를 높이 든 군대처럼 위엄이 쏘이다. 그대의 눈이 나를 사로잡고 있소. 눈길을 내게서 돌려주시오. 그대의 머리털은 길르앗산에서 뛰어내려오는 염소떼 같으며 그대의 이는 이제 막 목욕한 양의 털처럼 희고 하나도 빠진 것이 없이 가지런하며 베일에 가려진 그대의 뺨은 쪼개놓은 석류 같구려. 내게는 왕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며 그 밖에 수많은 시녀들이 있으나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사랑은 하나뿐이구나. 그녀는 자기 어머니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외딸이다. 모든 여자들이 그녀를 보고 복받았다고 말하니 왕후와 후궁들도 그녀를 칭찬하는구나. 새벽처럼 나타나며 달덩이처럼 아름답고 해같이 밝으며 기를 높이 든 군대처럼 위엄 있는 여자가 누구인가? 여자. 내가 골짜기에 새로 돋아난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지 알아보려고 포도나무 숲으로 내려갔었지. 나도 모르게 갑자기 사랑이 그리워 내 백성 가운데로 돌아가고 싶었다네. 예루살렘 여자들, 돌아오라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여, 우리가 너를 다시 볼 수 있도록 돌아오라 돌아오라. 여자. 천사들이 춤추는 것을 보려는 듯 어째서 너희가 나를 보고자 하느냐.